자, 볼게요. 이백오십구 번을 보시면은 이백오십구 번 몇 페이지야? 음, 이백육 페이지. 자, 이백오십구 번 보시면 최소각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죠. A까지 K.
네.
자, 여러분 최소각이라고 하시면 언제 생겨요?
그 빗변이 제일 짧은 게
빗변의 길이가 제일
그쵸. 빗변의 길이가 제일 짧을 때야. 자, 이 중에서 길이가 제일 짧은 게 누구겠니?
이.
이겠죠. 오케이. 이가 가장 짧으니까 여기 이게 이고요. 그럼 나는 이 각도를 구해야 돼요. A까지 이해하십니까? 됐어요? 이 각도를 구해야 되고요. 여기가 루트 육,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삼 플러스 일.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각을 구하기 위해서 써야 되는 건 뭐였죠?
저, 아, 각이요?
코사인 법칙이죠.
네, 코사인.
코사인 법칙이요. 즉 얘는요, 코사인 얘 B죠. 코사인 B는 뭐였죠? 이 에이 루트 육, 그 다음에
C.
음, 삼 루트 삼 플러스.
C 루트 삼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얘네들 제곱, 루트 육 제곱하기가 육, 루트 삼 플러스 일 제곱하는 거 잠깐만 암산해보자. 삼, 이 루트 삼, 일이니까 사 플러스 이 루트 삼이죠. 오케이. 사 플러스 이 루트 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제곱이요 하니까 사요. 자, 여기까지 가요, 안 가요?
음.
가시죠. 자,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요. 왜 질문했지? 이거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? 계산이 안 된다?
계산했는데 자꾸 십육 루트 나와.
아, 그래?
네.
일단 이거 사, 사 지워지고, 그럼 얘가 육 플러스 이 루트 삼이죠.
네.
그 다음에 여기 이 루트 육이니까 뭐 전개해야겠죠? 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삼 얼마 어머니?
이 루트 십팔이 육 루트 삼?
그렇죠. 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삼 하면은 여기서 루트 삼 해가지고 삼, 일, 육, 루트 이, 육 루트 이 나오죠? 이해갑니까? 어, 얘 육 루트 이예요. 아, 이 루트 육 분배해주니까 얘가 이 루트 육이야. 자, 여기까지 이거 이해 가 안 가? 갑니까? 자, 그러면 얘는 몇으로 묶어낼 수 있죠? 얘는? 위에는?
이.
이로 묶어내서 삼 플러스 루트 삼이요. 이렇게 써낼 거고요. 아래는 몇으로 묶어낼 수 있죠? 몇으로 묶어낼 수 있어?
이 루트 이.
이하고 더 이 루트 이까지 묶어낼 수 있어요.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? 아, 이 루트 이까지 묶어내면 육 루트 이는 몇이 남아요?
삼.
삼. 이 루트 이 묶어내면 몇 남아요?
루트
루트 삼. 아, 그래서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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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이분의 루트 이요. 이렇게 남죠. 여기까지 이해 가능하. 그럼 몇 도야?
사십오 도.
어, 코사인 B는 이분의 루트니까 사십오 도입니다. 여기까지 이해하시죠? 됐어요? 그래서 답은 사십오 도. 자, 그 다음에 이백육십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백육십 번을 보시면은 일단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몇 대 몇 대 몇이니?
칠.
어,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몇 대 몇 대 몇이야?
칠
어? 자, 만약에 내가 여기에다 는 K를 붙일게요. 그럼 sin A는 몇 K야?
칠
칠 케이. sin B는 몇 K야? 오 케이.
오 케이 삼 케이
sin C는 삼 케이. 그럼 지금 몇 대 몇 대 몇이야?
칠 대 오 대 삼.
칠 대 오 대 삼이야. 이런 걸 대충 찍어 맞추는 게 아니라 진짜 정확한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어. 선생님 삼 대 오 대 칠이 아니야. 그냥 정확하게 는 K 해가지고 잘 생각을 해. 알겠죠? 숫자를 대입한다 생각하세요. 자, 그래가지고 sin 이분의 b 더하기 c 마이너스 a인데, 자, 여러분 봐볼게요. 우리는 일단 이 정도는 알고 있죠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도야?
백팔십.
그렇죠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백팔십 도예요. 즉 파이죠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럼 봐봐. 여기에서 얘 보시면요. 무엇이 됩니까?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한테 더하기 몇을 해줘야지 이게 나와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
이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.
이분의
그냥 마이너스 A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뭐라? 마이너스 A죠.
아.
마이너스 A 하면요. 그러니까 얘가 이분의 이에이잖아요. 그럼 여기 A랑 이에이랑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A가 나와요. 이해 가요 안 가요? 갑니까? 얘들아 이해 가요? 응. 그럼 봐봐. 여기 이분의 얘 있잖아. 얘가 얘란 말이에요. 얘 마이 괜히 여기다 놔놨는데 멍청아. 자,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이 주황색이 이 주황색이랑 똑같아요. 오케이? 그럼 몇이라고 써야 돼요? 사인? 뭐라고 써야 돼?
파이 마이너스
이분의 파이지. 씨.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A가 됩니다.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? 아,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요?
코사인 A.
코사인 A요. 아, 그럼 코사인 A를 구하기 위해서 칠오삼으로 해가지고 해보시면 되겠죠. A까지 이해가십니까? 됐어요? 도나 왜? 이해 가 안 가?
네.
가요? 어. 그래가지고 이거 잠깐 사각형만 그리고 마무리합시다. 자, 봐봐. 여기 이렇게 A, B, C라고 하면요. 여러분들 이 길이가 몇이라고 나온 거야 지금?
칠.
칠이죠? 봐봐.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칠 대 오 대 삼인데 이거는 사실상 A, B, C가 칠 대 오 대 삼이라는 거죠. 여기가 칠, 그 다음에 B 이쪽이 오, 아, C 이쪽이 삼. 아, 여러분 칠오삼이면은 저번에도 말했지만 기억나셔요? 몇 도였는지?
백이십.
백이십 도. 어, 바로 백이십 도야? 오케이? A 백이십 도입니다. 여러분 칠오삼 정도는 기억해 주시는 게 편해요. 특수각으로서 백이십 도거든요. 자주 나와요. 이해가 안 가? 가니 얘들아? 오케이. 자, 넘어가셔서 이백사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. 이백사십삼 번이요. 자, 이백사십삼 번 보시면은 지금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서 에이씨의 길이 구하라고 하면 지금 이 삼각형이잖아. 누가 봐도. 이 삼각형에서 뭘 쓰면 돼요?
에이씨의 길이 구하래. 이 상황에서 뭐 쓰면 돼?
사인
코사인 법칙이죠. 불러주세요. 에이씨의 제곱은
에이씨 제곱은 삼
이 제곱 삼 제곱 빼기 이, 이, 삼 코사인 D요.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까지 이렇게 나온 거야.
네.
다요? 근데 코사인 D는 뭐라고요? D가 뭐라고? D는 백팔십, 즉
백팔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b
아 그러니까 백팔십 말고 파이 마이너스 B죠?
파이 마이너스 b.
왜냐면 저번 시간에 말했잖아. 얘랑 얘랑 더해서 백팔십 도 해야 되니까. 여기까지 아시죠? 파이 마이너스 B입니다. 오케이? 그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B 얼마?
그러면요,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 b.
어, 마이너스 코사인 B. 오, 그렇게 잘하는데? 그래서 얘가 이의 제곱 사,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이, 사, 십이 아니 코사인 B 이렇게 돼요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럼 이거 넣고 끝.
아.